자, face up입니다. Face up에서 이렇게 사자 다리를 만들게 되면, 양쪽으로 하게 되면 이제 요게 그 패트릭 테스트라 해가지고, 예, 약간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한번 올려볼게요. 잘 안 되는데 Q각이 이제 많이 증가된 경우는 안 됩니다. 근데 이렇게 해서 눌렸을 때 이제 이 고관절에 통증이 있는지, 그 압력이 천장관절에 있는지, 아니면 배꼽에서 소전자로 연결되어 있는 장요근에 문제가 있는지 테스트하는 겁니다. 자, 요 테스트를 하게 되는데, 요때 이제 요, 요 그 운동력이 에, 그 봉공근의 그 단축하고 똑같습니다. 근데 이제 일상에서는 이게 그 관절의 부하가 별로 없는 상태에서 바깥으로 외회전이 되는데, 지금 이 상태에서 이제 관절의 부하가 걸리게 되죠. 자, 그렇게 되면 이제 단축이 일어나지만 정지부하고 기시부하고 정지부는 스트레칭이 일어나게 됩니다. 자, 요쪽 부위에 그 마사지가 잘 되지 않을 경우는 이렇게 해보세요. 이렇게 바깥으로 한 다음에 하방으로 이렇게 압을 주게 되면, 자, 아래쪽, 그 다음에 그 골반 쪽 방향으로 두 군데를 압을 동시에 줍니다. 이렇게. 그렇게 되면 요 기시부 인대가 늘어나게 되고, 역시 마찬가지예요. 저희가 패트릭 테스트, 테스트를 통해서 예, 예, 뭐 골반에 있는 그런 것도 이완이 되지만 봉공근의 포커스를 맞춰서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패트릭 자세를 만들고, 예, 봉공근이라고 생각하는 그 지점을 갖다가 압을 주면서 마사지와 스트레칭을 동시에 하게 되면은 일거양득이다 할 수가 있겠죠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반대로 W자를 합니다. Q각이 증가되어 있는 분들은 또 이게 잘 돼요. 음, 그럼 이제 W자 자세를 만들게 되는데, 여기 기시부하고 정지부 부위를 직하방으로 누른 상태에서 압을 주시게 되면 역시 마찬가지로 예, 봉공근이 스트레칭이 됩니다. 가장 쉬운 방법을 통해서 가장 봉공근한테 임팩이 가는 그 테크닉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. 물론 요거는 Q각에 따라서 굉장히 다른데, 이쪽 내측, 내측 측부인대 손상이 일어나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. 남자들은 요쪽에 손상이 일어날 수 있고요. 예, 여성분들은 또 이게 잘 또 안 되기 때문에 바깥으로 외전이 잘 안 되기 때문에 또 다른 고관절에도 부하가 걸 수 있다는 점 잘 감안을 하시고요. 유연성의 차이는 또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것도 역시 감안하셔서 하셔야 됩니다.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패트릭사의 테스트라는 게 이제 이렇게, 에, 그 천장관절, 예, 그 다음에 이제 고관절, 그 다음에 이제 장요근 테스트 되지만 이것만 되는 건 아니고요. 지금 우리가 공부한, 예, 봉공근도 충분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예, 여기 이제 이게 반대인 게 이제 W 타입으로 앉는 거죠. 그렇죠? 예, 요거와 그 다음에 이제 그 저기 사자 로토스, Lotus position으로 이렇게 하게 되면 두 개의 테크닉을 통해서 S형 또는 O형 다리에 있는 사람들도 정지부와 기시부 모두 다 효율적으로 예, 스트레칭을 할 수가 있어요.